자, 오늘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. 오늘 핫팩을 두 개를 가져왔는데도, 자, 제가 김주철에 대해서 알아보자. 김주철이는 헤쳐먹은 돈 토해내고 목사직에서 사퇴하라. 자, 대가리가 깨져서 헌금을 했는데 헌금한 돈을 김주철이가 헤쳐먹었다 합니다. 여러분은 바로 알아야 됩니다. 김주철이라는 애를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. 김주철이가 헤쳐먹은 돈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 진실성을 가지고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교회 장길자라는 애는 하나님을 헤쳐먹고 김주철이라는 애는 돈을 헤쳐먹었다 합니다. 얼마? 수백억을 넘게 헤쳐먹었다 합니다. 그래서 하진모가 그 증거를 잡았다 합니다. 그 증거를 만약에 거짓이라고 생각되시면 김주철이라는 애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 자, 우리는 김주철의 속과 겉, 이 모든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. 청소년들에게 인터넷도 못하게 하는 병신을 만들어 놓았으며 검색도 못하는 병신이 되었을까? 자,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. 김주철은 헤쳐먹은 돈 토해내고 목사직에서 사퇴하라. 네가 임대사업자지 목사냐? 헤쳐먹은 돈 토해내고 사퇴하라. 하진모를 검색하시면 김주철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새끼의 노예가 돼서 살 수는 없다.
자, 김주철을 알아보자. 김주철이라는 애는 18개의 사업자를 가지고 임대사업을 헤쳐먹고 살았다 합니다. 병신같이 헌금을 했는데 대가리가 깨져서 헌금을 했는데 헌금한 돈을 가지고 김주철이가 헤쳐먹었다 합니다. 자, 내 말이 거짓말이면, 내 말이 한 개의 거짓말이라도 있다면 김주철이라는 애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 자, 김주철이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알아야 될 것입니다. 김주철이라는 애가 어떤 남자이고 김주철이라는 애가 벌였던 행동들에 대해서 우리는 똑바로 직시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. 춥다. 김주철이, 김주철이, 너만 해 처먹고 사냐? 그만 좀 처먹어라. 너만 해 처먹고 사냐? 자, 김주철이라는 애가 수백억을 헤쳐먹었다 합니다. 얼마를? 수백억을. 나의 말에 단 한 가지라도 거짓이 있다면 김주철이라는 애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 진실은 이렇게 알려지는 모습이 진실인 것입니다. 자, 김주철이를 바로 알자. 하진모의 이야기였습니다.